이재분! 그 말대로 다 믿지 마세요. 사랑한다고 말해놓고도 가버릴 수도 있잖아요. 마음속에 깊은 정을 모두 주지 마세요. 소중한 건 남겨두세요. 사랑하다 돌아서도 눈물 나지 않을 만큼 그만큼 와주세요. 모두 주지 마세요. 아주 믿지도 마세요. 소중한 건 남겨두세요. 여섯 박자. 그 말대로 다 믿지 마세요. 다 믿 올라가요. 다 믿지 마세요. 사랑한다고 아자 넣어서 사랑한다고 말해놓고도 고 말해놓고도. 자, 사랑한다고는 강하게 하고 말해놓고도는 살짝 힘을 빼고 해야 돼요. 노래는 넣고 빼는 거를 잘해야 되잖아요. 힘을 넣을 때 있고 뺄 때 있고 다 힘주고 하면 노래가 맛이 없어. 사랑한다고 말해놓고 맛이 없잖아. 사랑한다고 말해놓고도 가버릴 수도 있잖아요. 이 두 박자 잖아요. 여섯 박자 끌어주면 돼요. 노래가 그렇게 어렵지 않아서 바로 나가도 될 것 같아요. 제가 전주를 한번 자르고 같이 한번 가보겠습니다. 큐! 사랑한다 그 말을 그 말대로 다 믿지 마세요. 사랑한다고 말해놓고도 가버릴 수도 있잖아요.
한 번만 더 해볼게요. 나나야야. 크게 해보세요. 시작. 사랑한다는 그 말을 그 말대로 다 믿지 마세요. 사랑한다고. 자, 지금 제가 들어보니까 한 군데가 안 돼요. 한 군데가. 가버릴 수도 가버릴 수도 있잖아요. 가버릴 수도 있잖아요. 있잖아요. 한 번만 되고 진도 나갈게요. 음, 나나야야. 둘, 셋. 사랑한다는 그 말을 그 말대로 다 믿지 마세요. 사랑한다고 말해놓고도 가버릴 수도 있잖아요. 마음속에 깊은 정을 모두 주지 마세요. 소중한 건 남겨두세요. <laughs> 놀리는 건 아닌데 <laughs> 자, 그 다음에 제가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음속에 마음속에 깊은까지가 의미 같아요. 마음속에 깊은 정을, 정자 내려왔다가 을자 네 박자 끌어줘야 돼요. 마음속에 깊은 정을 모두 주지 마세요. 모두 주지 빨리 마세요. 세 박자 끌어주고, 소중한 건 소중한 건 남겨두세요. 남겨두세요 예요. 남겨두세요. 여기까지만 해보겠습니다. 큐. 나요. 하나 둘 셋. 마음속에 깊은 정을 모두 주지 마세요. 소중한 거 남겨두세요. 한 번 더 갈게요. 일 수도 있잖아요. 하나 둘 시작. 마음속에 깊은 정을 모두 주지 마세요. 소중한 건 남겨두세요. 처음부터 여기까지 갈게. 나나야야. 사랑한 그 말을 그 말대로 다 믿지 마세요. 사랑한다고 말해놓고도 가버릴 수도 있잖아요. 마음속에 깊은 정을 모두 주지 마세요. 소중한 건 남겨두세요. 사랑하다 헤어져도 상처받지 않을 만큼 그만큼만 주세요. 모두 주지 마세요. 아주 믿지도 마세요. 소중한 건 남겨두세요. 자, 여기, 자, 여기. 자, 가르쳐 드릴게요. 사랑하다 헤어져도 저자에서 올라갔다 내려와야 돼요. 사랑하다 헤어져도 상처받지 않을 만큼 그만큼만 주세요. 아셨죠? 숨, 숨을 잘 쉬, 쉬면서 하셔야 돼요. 사랑하다 헤어져도 상처받지 않을 만큼 그만큼만 주세요. 모두 주지 마세요. 모두 주지 마세요. 아주 맺지도 마세요. 소중한 건 남겨두세요. 소중한 건 남까지가 의미 같아요. 소중한 건 남겨두세요. 남겨.
그러, 그러니까 남겨.
거기까지.
여긴 남겨주라는 거지. 딴 건 다 줘.
<laughs> 사랑하다 헤어져도 상처받지 않을 만큼 그만큼만 주세요. 모두 주지 마세요.
아주 믿지도 마세요. 소중한 건 남겨두세요. 자, 한 번 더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사랑하다 헤어져도 상처받지 않을 만큼 그만큼만 주세요. 모두 주지 마세요. 아주 믿지도 마세요. 소중한 건 남겨두세요. 자, 처음부터 여기까지 가보겠습니다. 큐. 사랑한단 그 말, 그 말대로 다 믿지 마세요. 사랑한다고 말해놓고도 가버릴 수도 있잖아요. 마음속에 깊은 정을 모두 주지 마세요. 소중한 거 남겨두세요. 사랑하다 헤어져도 상처받지 않을 만큼 그만큼만 주세요. 모두 주지 마세요. 아주 믿지도 마세요. 소중한 건 남겨두세요.